네, 자동사냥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정된 위치에서 자동사냥을 시작했을 때 일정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캐릭터가 최초의 위치로 돌아간다는 안내 문구와 같이 캐릭터가 뛰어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캐릭터가 뛰어가는 동안 딜로스가 생겨서 분당 킬수가 조금 떨어지게 돼요. 그래서 저걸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지정해 놓은 곳에 좀 멀리 떨어져서 자동을 눌러줍니다. 말을 타고 이동하게 되는데 그때 자동 이동을 풀어주시고 수동으로 움직여서 갑니다. 그래서 그 위치에서 자동사냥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최초의 위치로 돌아간다는 문구가 안 뜨고 캐릭터가 주변에 있는 몹을 다 잡으면서 계속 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아까와 같이 최초의 이동 위치로 이동을 할 때 딜로스를 좀 줄일 수 있고 분당 킬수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. 단점은 반복 퀘스트를 다시 수락할 때 이게 풀려가지고 다시 말을 수동으로 이동을 해서 자동사냥을 다시 설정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